자, 여러분 안쌤입니다. 예, 밈코인 선물 매매 시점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다른 코인 볼 필요 없습니다. 비트코인 보면은 뭐 좀 강하다, 또 다른 alt 보면 약하다. 지금은 여러분 전체적으로는 크게 방향성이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밈코인들이 상대적으로 좀 약하다, 이런 생각하시고 숏 타이밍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도지부터 한번 봅시다. 어, 도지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소강 상태 A 저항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 이 B에서 방향이 쉽게 나오기 힘듭니다. 위로 아래로 가기 힘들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박스권 안에서 놀 확률이 크다. 그래서 어, 도지를 본다면 여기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한다. 이 정도로 생각하십시오. 자꾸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 보면서 추세가 조금 올라가면 살아있다, 조금 밀리면 하락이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세부 여섯 시간, 한 시간 차트 한번 보겠는데, 제가 누누이 말하는 페페부터 한번 봅시다. 페페 한번 봅시다. 페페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제가 그랬죠. 이렇게 올라온다고 A처럼 올라온다고 상승 아니다 그랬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도 그랬죠. B에서도 올라오면 상승 아니다 그랬습니다. 뭐라 그랬죠? 올라오면 쇼 치라, 올라오면 쇼 치고, 더 올라오면 추가 쇼 치라. 일 번에 쇼, 이 번에 추가 쇼, 삼 번에 쇼, 올라오면 사 번에 추가 쇼. 내려가면 어떻게 해라? 먹고 놓으라. 왜? 근본적으로 좌측에 있는 큰 흐름상, 큰 흐름상 여기서 등락을 한다고 말이죠. 어, 그렇지만 우리가 섬세한 타이밍을 잡아야 되니까 타이밍을 어떻게 잡냐? 그거는 여러분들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작은 차트 파동을 봐야 되죠. 그래서 이 보시면은 여섯 시간 페페 한 시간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삼 파, 큰 상승 삼 파가 마무리되었습니다. A에서 상승 마무리되었죠. 그래서 좌측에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B입니다. B에서 상승 삼 파가 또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그랬죠. 올라오면 쇼 치라. 이게 이렇게 삼 파가 또 놀 것이다. 한 삼 번 정도 오면 쇼 치고 혹시 더 올라오면 사 번에 추가 쇼 치라. 그리고 어제 제가 시황 올려드린 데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일 번 말고 이 번 한 번 더 살짝 내려올 확률이 크다 그랬죠. 제가 어제 시황 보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A처럼 상바닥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일 파, 이 파, 삼 파. 주가는 여러분 삼 파로 하락하더라도 그 안에는 지그재그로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제가 어, 작은 차트상 뭐 십오 분 차트 아마 삼십 분 차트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일 번에서 하락이 숏 청산해도 좋지만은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올 거다. 두 번 정도 놀 것이다. 그래서 이 번대로만 전량 청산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A 올라오면 또 숏 치고 B 올라오면 또 숏 추가해라. 음? 자, 그러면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우리가 파동을 보면서 접근하면은, 자, 지금도 여러분 보시면은 삼십 분 차트상으로는 큰 하락 삼 파 진행 중 아닙니까? 그렇죠? 보이죠? 그리고 크게 보면은 두 시간 차트 좌측에서 보면 하나의 파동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두 시간 차트 오, 작은 파동 이놈이 요 B가 내나 같은 요거, 요거 아닙니까? 같은 거 아닙니까? C. 한 시간이나 육십 분이나 같은 거죠. 그런 개념을 보시면 됩니다. 두 시간이나 삼십 분 차트 네 개나 같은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아, 타이밍 지금은 하락 삼 파 또 마무리째구나. 그러면 여기서도 지금은 제가 크게 일 파, 이 파, 삼 파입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현재 지점 별표친 부분에서는 또 숏 청산 단계로 가야 되죠. 근데 바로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어제처럼 바로 하락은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놓고 또 이렇게 놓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 번, 이 번 뭐 정도에서는 숏 청산, 지금은 반은 숏 청산 되어 있고 살짝 더 내려오면 숏 또 나머지 청산 되어야 됩니다. 어제 요 지점 A 부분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라왔죠. 그 다음에 다시 이 B 부분에서 여러분 또 숏 또 단타 치라는 겁니다. 자, 파동은 좀 어려운 건데 파동상으로 우리가 말하면은 일 번의 숏, 이 번의 숏, 또 여기서 좀 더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오면 또 삼 번의 숏 이렇게 단타 치면 됩니다. 음, 삼십 분 차트상으로. 그래서 큰 차트로 보면은 뭐 박스권 이렇게 볼지 몰라도 우리가 큰 차트로 보면 이 박스 안에서 계속 이런 정도의 폭이라 예상을 하시고, 그러나 섬세하게는 정확한 타이밍이 나오지 않죠. 큰 흐름. 이렇게 크게 맥을 잡고 그 다음에 작은 차트 삼십 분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파동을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동을 그래서 보면은 훨씬 좋죠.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파동이 이렇게 하나의 파동 같은 거죠. 같은 거 아닙니까? 좌측에 두 시간 차트상 이렇게 내려오는 거나 삼십 분 크게 내려오는 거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이 번까지 하락 파동이 진행 중이고 삼 번 거의 다 왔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 번처럼 놓고 다시 올라오면 다시 이렇게 오 번, 육 번 같은 흐름입니다. 이렇게 맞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버추얼 볼까요? 제가 페페, 그 다음 버추얼. 버추얼도 똑같은 흐름이다 그랬죠. 버추얼 한번 봅시다. 똑같죠? 버추얼 두 시간 차트, 삼십 분 차트. 이놈도 파동의 상승 삼 파에서 마무리되고 크게는 하나의 파동. B에서 또 하나의 파동이 진행 중이고 작은 삼 파, 작은 삼 파 이렇게 진행 중이죠.
음, 똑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현재 눈에 보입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또 다시 뭐 조금 전에 버추얼처럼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작은 삼 번짜리 흐름이 나올 겁니다. 큰 맥을 본다면은 일봉 여섯 시간에 크게 봐야 됩니다. 크게. 크게 보면은 버추얼, 페페 다 마찬가지인데 A에서 올라간 파동이 제가 B부터 쇼츠라 그랬죠. 그 다음에 C에서 쇼 청산이다 그랬고, 그 다음에 C부터는 어떻게 된다? 옆으로 출렁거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왜? 일 번에서 이 번까지 내려온 파동 마무리 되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 번부터는 이제 지저분하게 옆으로 출렁거리 형태니까 삼 번 같은 흐름이 예상되기 때문에 오른쪽 여섯 시간 차트상으로는 아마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크게 여러분 맥을 보고 일봉이라든지 큰 차트, 여섯 시간 큰 맥을 보고 그 다음에 실제 우리 매매하는 것은 작은 차트, 좀 전에 두 시간 차트하고 삼십 분 정도로 작은 흐름으로 매매합니다. 음? 크게는 두고 작은 차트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죠. 왜냐? 일봉상으로는 큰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트레이딩 관점에서 선물하신 분 치고 빠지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댕 봅시다. 무댕. 제가 페페가 꼭 같이 말씀드린 무댕입니다. 무댕. 바이오 중에서 무댕이 좀 단기적으로 많이 왔기 때문에 많이 빠지겠다. 무댕도 똑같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파동상으로. 거의 팔십 퍼센트 흐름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상승 삼 파, A에서 일 파, 이 파, 삼 파. 그 다음에 A의 작은 하락 삼 파. 여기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아, 여기서, 예. 이렇게. 이 번 같은 또 하락 삼 파. 이렇게. 무댕. 그 다음 무댕도 여기서 껄쩍거리다가 이렇게, 어, 뭐 삼 번에서 한두 번 출렁거리다가 사 번, 오 번. 그래서 무댕도 지금 쇼 청산짜리로 가면서 대응을 하는 거죠. 물론, 어, 나는 크게 보겠다. 무댕을 A에서 숏을 잘 잡으신 분들은 이래가 됩니다. 올라오더라도 놔두고 로스 컷을 A 걸고 이 번까지 올라오는 거 놔두고 이 삼 번까지 보셔도 이거는 하도 됩니다. 리스크가 있지만은 손해볼 거 없죠. A에서 잡아. 본전에 로스 컷을 거니까. 이거는 본전 갖고 작전. 그러나 지금은 단기적으로 매매하신 분은 이렇게 보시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삼 번에서 한두 번 출렁거리다가 사 번처럼 다시 등락하는 흐름이 예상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제 또 똑같은 개념인데 여섯 시간, 한 시간 이렇게 보시면 무댕, 제가 무댕을 자꾸 숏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A에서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것이죠. 바이낸스 상장 호재로 올라갔는데, 어, 그건 단기적인 호재고, 이제 무댕도 요 B부터는 바닥을 찍었단 말이죠. 큰 하락 삼 파. B에서 바닥 찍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된 거야. 상승 삼 파, 삼 번까지 상승 삼 파. 그러나 추세 상승은 아니고 옆으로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 봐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파동, 어, Y 파동, 요 파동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이 파동이 어떻게 되느냐, 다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여기서 요 흐름이 요렇게 갔죠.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한 시간 차트에서 확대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여기 뒤쪽에서 작은 하락 파동 이런 식으로 이제 예상이 되죠. 이해갑니까? 모든 지금 코인이 같습니다. 비트코인, 내가 보는 코인만 봐서는 안 됩니다. 코인은 지금 여러분 조금 다르게 움직입니다. 비트코인만 강하지 밈코인이라든지 좀 약한 코인들은 상당히 좀 약하기 때문에 숏 보신 분은 약한 코인 보시고 뭐 롱 보신 분들은 비트코인만 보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안쌤이었습니다.